안녕하세요, 라파엘입니다. 가장 솔직하고 가장 싸고 한 벌 만들면 열 명만 입히는 맞춤급 웨딩드레스를 무조건 입혀주는 조건. 원장, 부원장, 실장, 베이스 메이크업 마무리, 일대일 지정 서비스. 여러분이 스드메 결혼준비 싸게 잘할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구성 퀄리티를 모르고 업체에서 하는 말만 믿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비싸게 받을까봐 여러분들이 겁을 내는 거죠. 세상에는 싸구리가 좋은 건 별로 없어요. 유일하게 내가 만든 웨딩드레스를 입혀주는 조건으로 스드메 박리다매 공동구매 이벤트를 통해서 제공하는 스드메 패키지가 가장 싸고 가장 고급입니다. 여러분, 내가 웨딩드레스를 사십칠 년간 만들었어요. 패션, 양복, 양장 포함해서. 그럼 기술은 최고겠죠? 한우물 사십칠 년 센스, 재주 없으면 한우물 사십칠 년 못 가죠? 디자인 패턴 재단 봉제, 신랑 신부랑 스드메 상담까지 하면서 강남에서 삼십이 년째, 물론 이제 아현동에서도 몇 년 했겠죠. 이런 사람이 제공하는 스드메 패키지는 믿으셔도 됩니다. 이런 사람이 제공하는 스드메 결혼준비 정보는 믿으셔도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싸게 받는 내가 여러분들한테 거짓말 하겠습니까? 라파엘이 뭐죠? 세례명이잖아요. 천주교에서는 치유천사라 그래서 남의 아픔을 어루만져주는 사람인데 내가 그 귀신이 붙었나 봐요. 내가 그 짓을 하고 있습니다. 비싸게 안 받아봤어요. 싸게 받고 있습니다. 웨딩드레스를 만드는 기술을 배운 이유가 학교보다는 기술을 배워야 되는 입장에서 했겠지만 배우고 보니까 이게 너무 멋있는 직업인 거죠. 남을 위로하고 사랑해 줄 수 있는 직업. 그래서 비싸게 안 받습니다. 나 정도 되는 기술자가 이 정도 가격? 내가 만든 웨딩드레스가 한 벌 만들어서 어, 보통 오백, 천만 원, 뭐 일억도 받을 수 있는 웨딩드레스 기술을 가진 내가 왜 이렇게 싸게 할까요? 무엇이 부족해서. 그리고 왜 남들은 신부들한테 포인트 준다, 뭐 준다, 약속도 안 지키는 약속을 막 해가지고 미안하다, 죄송하다, 폐업하고 부도나고 이런 데가 수두룩하게 많은데 내가 강남 삼십이 년 동안 별의별 업체 다 봤잖아요. 지금도 그때 부도 나서 어디서 일하는지 그 사람들 내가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그런 얘기 별로 안 하잖아요. 남자고 기술이고 내가 잘하는 것만 얘기하면 되니까. 어쨌든 강남 삼십이 년 동안 한우물 이렇게 가고 있어요. 지금 좌측에 보이는 붉은, 붉은 색깔의 스드메 견적. 웨딩 박람회 가서 이런 견적 받은 신부는 신부님 호구 취급받은 겁니다. 신랑 신부 바보 취급받은 겁니다. 신랑 신부가 모른다는 이유로 누군가가 백 번, 천 번 입힌 웨딩드레스를 포함해서 겨-, 스드메 견적 내주죠. 결국은 신상으로 바꾸게 됩니다. 웨딩 박람회 가면 사백만 원짜리 스드메 패키지를 추가비 다 포함 백사십구만 원. 추가비가 뭐가 있죠? 도우미 비용 두 번, 웨딩드레스 피팅비 투어비, 스튜디오 원보 씨디. 이게 이제 추가비잖아요. 그리고 신부들이 결혼 준비를 가장 잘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남이 쓴 후기를 너무 믿는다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도 내 동영상 본 분들이 라파엘이 어디지? 뭐 하는 데지? 지금 찾아볼 겁니다. 그런데 나는 신부들한테 돈 주고 좋은 글을 내달라 후기 써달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좋은 글이 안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냥 정찰제 패키지만 올라가 있을 겁니다. 라파엘에 대해서는 누가 할 말이 별로 없을 거예요. 드레스 이뻐요. 가격 싸요. 메이크업 좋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백 명 만족하면 구십구 명은 글 안 써요. 백 명 중에 한 명이 불만 생기면 그 사람이 글 쓰는 거죠. 그리고 스드메 결혼 준비하는 사람들은 너무 몰라요, 이쪽을. 사람을 모르고 기술을 모르고 내용을 몰라요. 그리고 신부들이 쓴 후기를 믿는 거예요. 예를 들어 웨딩드레스도 개판으로 해줬는데 포인트를 얻어야 되니까 아, 웨딩드레스 괜찮았어요 이렇게 표현하면 신부들이 그 집 가는 거예요. 나쁜 업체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 웨딩드레스를 가장 잘 만드는 데가 매일 또는 일주일에 새로운 디자인 한 벌씩 만들잖아요. 내가 갖고 있는 디자인은 다른 업체 없어요. 근데 다른 업체는 웨딩드레스 만드는 공장이 우리나라에서 다섯 군데에서 열 군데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강남에 오백 군데가 웨딩샵이 있으면 같은 공장에서 갖다 쓰는 거예요. 단지 백 번 입혔는지 천 번 입혔는지 이천 번 입혔는지 웨딩드레스를 스드메 패키지에 포함시키는 게 중요한 건데 거의 다 그렇게 포함시켜서 스드메 견적받고 결혼하는 날까지 왕창 추가비 받는 건데요. 여러분들한테 진짜 중, 라파엘 웨딩에서 제공하는 스드메 패키지 내용을 잘 보세요. 그렇게 구성을 안 해주면서 싸게 해주겠다, 깎아주겠다. 그래 놓고 나서 지금 파란 편에 있는 도표에는 정품이에요. 빨간 거는 비품이고. 이런 식으로 장사하는 사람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드메 패키지는 구성을 믿으셔야 됩니다. 친절, 규모 이런 거 믿지 마세요. 결국 웨딩드레스, 네, 웨딩드레스랑 메이크업 때문에 추가비를 엄청 내고 해야 되는 게 스드메 패키지라는 거 잊지 마시고, 웨딩드레스 만드는 전문가가 하는 말은 믿으셔야 될 겁니다.
이제는 후기글 많이 올라오는 업체를 조심하세요. 돈 받고 올리는 신부들의 후기를 믿는 순간 뉴스 속의 주인공 됩니다. 요즘 맨날 뭐 스드메 뭐 앨범 못 받았네, 웨딩드레스 못 입었네, 이런 뉴스가 많잖아요. 그 주인공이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 절대 후기 많은 업체 조심하세요. 절대입니다. 이런 경력을 가진 업체가 제공하는 정보를 믿으셔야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